알리에서 만 오천 원에 구입한 경보기입니다. 구성품은 경보기, 리모컨, 양면 테이프, 케이블 타이, 설명서, 드라이버 이렇게 들어있네요. 투명 부분을 제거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활성화가 되죠. 왼쪽 잠금 버튼을 누르면 경보 대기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삐 소리가 나야 정상이죠. 경보 해제는 우측 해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나사를 풀어 커버를 열어보겠습니다. 피스를 빈틈에 넣어 열어줍니다. 케이스 안쪽 테두리에 고무 실링이 되어 있어 생활 방수 정도는 될 거라 예상됩니다. AAA 건전지 세 개가 들어있으며 수명은 대략 육 개월 정도죠. 딸깍 소리가 나게 눌러줘야 커버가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사를 다시 잠가줍니다. 케이블 타이 두 개가 들어있으며 이렇게 걸어 사용하면 됩니다. 먼저 탑박스 내부에 넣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경보를 걸어주고 잠시 기다려줍니다. 삐 소리가 났으니 이제 충격감지 상태죠. 처음 충격에는 알람이 한 번만 울리게 됩니다. 다음 충격에서는 연속으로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삼십 초 정도 울리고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제 외부 테스트를 할게요. 잠금 후 다시 기다려줍니다. 경보 대기 상태가 되었으니 때려볼게요. 외부에서는 확실히 소리가 더 크죠. 실제로 들어보면 귀가 아플 정도입니다. 기본 케이블 타이는 약해 보여 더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걸어주고 핸들이랑 최대한 가까운 앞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깔끔하네요. 만약 도둑놈이 핸들을 만졌을 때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대기 상태가 되었으니 핸들을 살짝 움직이겠습니다. 바로 인식합니다. 충격 감지 민감도가 꽤 괜찮은 것 같네요. 이 밖에도 수동 알람 버튼들이 있어 위치 찾기도 좋습니다. 만 오천 원이면 가성비 좋네요. 궁금한보이였습니다.